이번 영상의 끝으로 충남문화재단 크리에이터 활동을 마무리하게 되었는데요. 활동을 하게 되면서 한 달에 하나의 영상을 만들어내는 거가 쉽지만은 않았는데 영상을 편집하면서 되돌아보니까 보람찬 한 해였던 것 같아요. 돈과 시간과 노력이 드는 힘든 과정이었지만 이 과정 자체가 즐거웠고 활동을 하게 되면서 뜻깊은 경험들을 통해 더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. 올해 충남 여행으로 예산, 서산, 당진, 부여 등 정말 많은 곳을 돌아다녔는데 자연을 좋아하고 조용한 곳을 좋아한 저에겐 좋은 여행지들이었습니다. 가끔씩 생각을 정리하거나 여유로운 여행을 하고 싶다면 충남 여행을 추천드리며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